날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. 셀 안에 날짜를 입력합니다. 십 슬래시 십 엔터 치면 시월 십일로 표시가 됩니다. 끝에 점에 대고, 즉 채우기 핸들 밑으로 잡아당기면 다음 날짜로 자동으로 변환돼서 표시가 됩니다. 십일월까지 바뀌었죠. 그리고 시월 십일에서 오른쪽으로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샵 표시가 뜹니다. 이것은 너비가 좁다는 뜻입니다. 너비를 넓혀줍니다. D열부터 I열까지 지정하고 오른쪽으로 잡아당깁니다. 너비를 넓혀주면 날짜 표시가 나타납니다. 다음 날짜로 쭉 바뀌었죠. 그리고 연도를 입력해 보겠습니다. 시월 십육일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클릭합니다. 대화상자가 나오면 표시 형식, 거기서 날짜 클릭합니다. 그리고 형식에서 원하는 형식을 지정하는데 연도, 월, 일 확인 누르면 연도와 월일 순으로 되었고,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그 다음 날짜부터 차례로 표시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요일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셀 서식에 들어가서 요일 표시 형식을 지정한 다음 확인, 샵 표시는 너비를 넓혀줘야죠. 너비를 좀 더 넓혀줍니다. 요일까지 나왔죠? 그리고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당겨주면 연도, 월, 일, 요일까지 표시가 되었습니다. 잘 사용하면 편합니다. 이번에는 영어로 월, 일을 표시해 보겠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날짜에서 형식 밑으로 내려갑니다. 밑으로 내려가서 영어 형식을 찾습니다. 일월 형식의 영어로 확인 누릅니다. 표시가 바뀌었죠? 그 다음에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일월 형식의 영어 표시로 월 일이 입력이 되었습니다. 날짜 입력 방법은 꼭 알아야 할 필수 입력 방법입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